타산지석, 다른 산에서 나는 돌이라도 나의 옥을 가는데 도움이 된다.
5학년 반장 선거 날 인기 많은 민준이가 먼저 나왔어요.
전 축구 리그 만들고 간식도 자주 나눌게요.
아이들 반응 뜨거웠죠. 근데 그때 민준이가 작게 속삭인 말이 마이크에 고스란히 나가버렸어요.
성우는 발표도 못하잖아. 솔직히 상의도 안 되지.
교실 싸해졌어요. 민준 얼굴도 굳었죠. 이제 성우 차례. 천천히 나와 마이크 앞에 섰어요.
방금 말 저도 들었어요. 맞아요. 전 발표를 잘하지 못해요. 근데 친구들 말 잘 들어줄 순 있어요.
교실 조용해졌어요.
리더는 말 잘하는 사람보다 먼저 들어주는 사람이면 좋겠어요.
그날 반장은 민준이 아닌 성우가 됐어요. 남의 헛디딘 자리, 그걸 보고 발을 더 조심하게 되죠. 그게 바로 타산지석이에요.